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1960년대 아폴로 11호가 달 착륙에 성공하면서 그간 미지의 세계였던 우주로의 인간의 첫 발자국이 시작됩니다. 그렇게 다들 흥분해하고 있을 무렵 이 성공을 기반으로 미국 나사에 있는 한 과학자들이 유례없는 프로젝트 하나에 몰두하게 돼요. 일명 세티라고 불리던 이 프로젝트는, 자, 이제 인간이 달에 갈 수 있으니까 우주 어디엔가 사는 그 지적 생명체를 만날 날이 있을 텐데 그때 우리가 어떻게 소통을 해야 할지 그 방법을 찾고 있었죠. 굉장히 앞서 나간 것 같은데요. 자, 그러게요. 아니, 우리가 그 외계인과 만나면 어떤 언어로 대화를 해야 할까요? 과학자들이 여기에 몰두하던 중 올커니 그 실험 대상으로 지목된 게 바로 돌고래였습니다. 의외였죠. 아니, 외계인 소통에 돌고래가 갑자기 왜 등장하냐고요? 일단 이게 어디서 비롯되었는지부터 알아볼까요? 지난 1961년 신경생리학자였던 존 릴리 박사가 과학저널 사이언스를 통해서 돌고래가 인간과 소통할 수 있을 정도로 지능이 높다는 것을 밝혀내게 됩니다. 이 박사님이 1950년부터 돌고래의 두뇌를 연구했다고 해요. 근데 그때부터 이제 돌고래가 인간 못지않게 두뇌가 굉장히 크고 또 대뇌피질도 발달했다는 걸 알게 되죠. 그러면서 돌고래는 지구에 존재하는 또 다른 지적 생명체이고 또 그들 그 종족 간의 언어 교환도 이루어지는 사회적인 동물이라는 걸 밝혀냅니다. 그 당시에 이건 굉장히 센세이션 했는데요. 여기서 더 나아가서 릴리 박사는 어쩌면 돌고래가 인간과 의사소통이 가능할지 모른다고 주장합니다. 자, 이 파격적인 주장. 이게 세티 프로젝트에 속해 있던 우주과학자 프랭크 드레이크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그러더니 즉각 아이디어가 떠올랐죠. 만약 돌고래에게 영어를 가르칠 수 있다면? 그러면 다시 말해서 외계 생명체도 가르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기 위해선 돌고래가 먼저 영어를 배울 수 있는지부터 확인하는 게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프랭크 박사가 직접 릴리 박사를 찾아가요. 그리고는 이제 우리가 진행하는 이 세티 프로젝트에 합류해서 인간의 언어를 돌고래에게 가르쳐봐라 부탁을 하자 릴리 박사도 선뜻 받아들였습니다. 어쩌면 이게 자신의 주장을 증명할 수 있는 일생일대의 기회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여러분, 정리해보면 이 세티 프로젝트에서 돌고래는 외계의 지적 생명체의 샘플과도 같은 거예요. 돌고래와 소통할 수 있다면 외계인과도 소통할 수 있다라는 가설이었죠.
1963년입니다. 카리브해에 있는 세인트 토머스 섬의 해안가에 대규모의 이 실험시설이 세워졌습니다. 사진을 지금 보고 계신데요. 여기에 돌핀 하우스라는 이름이 붙여졌죠. 그리고 얼마 안 가서 한 여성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고 돌핀 하우스를 방문하는데요. 그녀의 이름은 마거릿 로버트. 릴리 박사의 보조 연구원으로서 돌고래들에게 이제 언어를 가르치는 역할이 주어졌습니다. 이 돌핀 하우스에는요, 돌고래 총 3마리가 있었어요. 암컷이었던 CC와 페멀라, 그리고 수컷이었던 피터가 살고 있었죠. 마거릿은 이중 피터의 트레이너로서 영어를 가르치는 일을 시작하게 되죠. 아니, 이게 가능한가 싶지만 그녀가 아주 열정적으로 이 교육에 임했고요. 놀랍게도 단시간에 성과를 거두게 됩니다. 언어 트레이닝을 해보니까 아니, 돌고래 학습 능력이 웬만한 어린아이보다 빨랐다고 해요. 그래서 마거릿이 영어로 숫자를 세는 법부터 가르쳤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피터가 마거릿이 하는 말을 비슷하게 따라하기 시작했죠. 1, 2, 3 이렇게 말하면 피터가 1, 2, 3 하면서 유사한 소리를 만들어내는데 못 믿으시겠다고요? 실제 그때 녹화된 오디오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1, 2, 3.
오, 꽤 비슷한 소리를 만들어내죠. 그러다 보니 프로젝트 연구원들도 모두 흥분했어요. 특히나 마거릿은 자신이 만들어낸 이 성과에 매우 만족하면서 한 단계 더 나아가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데요. 피터를 좀 더 트레이닝을 잘 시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그 선생님, 인간과의 정서적인 깊은 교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예 피터와 동거를 시작하기로 한 거예요. 1965년 마거릿은 돌핀하우스 2층을 개조했고 여기에 인간과 돌고래의 공동생활 공간을 만들게 되는데 사람이 누워있을 수 있을 정도의 얕은 수심의 풀장이 들어오고요. 그 안에 책상하고 전화기까지 두면서 마거릿은 거기서 일을 했다고 해요. 심지어 침대는 돌고래 풀장 안에 들여놓았고요. 피터와 함께 잠든 적도 있었고요. 그렇게 마거릿이 무려 일주일에 6일간이나 피터와 동거동락하게 됩니다. 그렇게 10주간의 집중 교육이 진행되었는데, 자, 그러면 너무 궁금해지죠. 돌고래의 언어 능력의 변화가 생겼을까요? 네. 놀랍게도 피터는 Hi, hello 같은 인사가 가능해졌습니다. 실제 오디오로 들어볼게요.
Hello. Hello.
Come on.
놀랍습니다. 그런데 이 외에도 피터는 삼각형 이렇게 모양을 보고 트라이앵글이라고 아주 정확하게는 아니었지만 어느 정도 소리를 낼 정도로 이 수준이 올라가게 돼요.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었죠. 그런데 그쯤에서 예상치 못했던 문제가 발생합니다. 피터가 수컷이잖아요. 마거릿에게 성적 욕구를 드러내기 시작한 겁니다. 보통 이 피터가 일주일 중에 마거릿이 없는 하루 정도는 돌핀하우스에 있는 다른 암컷 돌고래들과 시간을 보낸다고 해요. 그런데 이 암컷 돌고래가 아닌 마거릿에게만 신체적인 접촉을 시도하는 건데요. 이건 마치 그녀에게 강한 애착의 감정을 보이는 듯한 모습입니다. 여러분, 돌고래는 포유동물 중에서도 지능과 공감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죠. 그렇다 보니 일주일에 6일 정도 함께 생활을 하는 마거릿에게 동료, 친구 그 이상의 감정을 느낀 것 같은데요. 아니, 그럼 여기에 대해 마거릿은 어땠을까요? 당황스러웠죠. 하지만 힘들게 자신이 이끌어온 이 피터와의 친밀도를 이대로 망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급기야 손으로 피터의 성욕을 해소해주기도 하죠. 추후 이 마거릿은 이 부분에 대해서 자신은 그때 실험의 일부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불쾌하지 않았다. 내 입장에선 그게 성적인 게 아니고 오히려 피터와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행위였다 라고 설명합니다. 그렇게 피터를 피하지 않은 덕에 둘 사이는 더 견고하게 친밀해졌죠. 관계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실험 성과도 좋은 쪽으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프로젝트를 총괄하고 있던 릴리 박사는 좀 더 빠른 성과를 원했어요. 그러더니 결코 해서는 안 될 선택을 해버리는데 바로 피터에게 항정신성 약물 LSD를 주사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말도 안 되죠. LSD는 매우 강력한 환각제예요. 릴리 박사는 LSD가 이 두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돌고래한테 LSD를 주사해서 그 뇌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또 어떤 능력이 향상되는지를 관찰하고 싶어 했던 겁니다. 아, 정말 인간의 이 끝없는 욕심. 어쩌면 그는 돌고래가 이런 자극을 받으면 언어를 빠르게 배울 거라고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한편 이걸 알게 된 마거릿은요? 당연히 반기를 들었죠. 약물을 쓰지 않더라도 충분히 시간만 주어지면 연구가 성공할 거라고 자신했습니다. 하지만 머지않아 그녀의 주장은 묵살되었고 결국 박사는 돌고래 피터에게 LSD를 주사하고 마는데요.
이 결정은 세티 프로젝트 전체에 위기를 가져옵니다. 시간이 좀 지나서 돌고래한테 환각제를 주사했다? 이게 외부로 알려졌고요. 릴리 박사는 동물 학대 논란에 휩싸였죠. 뿐만 아니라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마거릿이 피터의 성욕을 해결해줬다는 부분도 크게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당시에 성인 잡지 허슬지가 이 사실을 크게 다뤘는데 마치 인간과 돌고래의 성 스캔들인 마냥 아주 자극적으로 다루게 되면서 세간의 손가락질이 이어졌고요. 자, 그러면 세티 프로젝트는 어떨까요? 굉장히 대중에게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게 되겠죠. 여기에 부담감을 느낀 나사 측에서 즉각 실험을 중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LSD 또한 아무런 효과가 있지 않았고요. 1966년 세티 프로젝트의 돌고래 언어 실험은 그렇게 허무하게 막을 내립니다. 돌핀 하우스는 바로 폐쇄되었고요. 아, 참 씁쓸한데요. 마거릿은 끝까지 남아서 피터의 곁을 지키고자 했어요. 하지만 이 돌고래 자체가 개인 소유화될 수 없었기 때문에 결국 1966년 10월 피터는 마이애미에 있는 비좁은 건물의 수족관으로 옮겨집니다. 하필 여기가 빛이 잘 들지 않는 삭막한 콘크리트 수조였다고 하는데, 그렇게 원치 않은 이별을 하고 얼마 후에 마거릿은 피터가 사망하고 말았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접하게 되죠. 이게 피터와 마거릿이 떨어진 지 불과 몇 주 만의 일이었습니다. 아니, 그 사이에 건강이 급격히 악화된 걸까요? 아니요. 사실 피터의 죽음엔 더 놀라운 점이 있었죠. 잘 알려진 것처럼 돌고래는 인간과 같은 포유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물고기와는 숨 쉬는 게 달라요. 어류는 보통 아가미로 호흡을 하죠. 그런데 돌고래는 사람처럼 폐로 호흡을 합니다. 그래서 일정 시간 물속에 있지만 반드시 물 밖으로 나와서 숨을 쉬어야 하는데요. 이건 의식적인 행동으로 돌고래들은 한 시간에도 몇 번이고 호흡을 하려고 물 밖으로 나오는 게 본능입니다. 참고로 이 숨을 쉴 때 다른 동물들처럼 코를 이용해요. 근데 돌고래한테 이 기관이 머리 앞쪽에 있고요. 이걸 일명 숨구멍이라고 부르죠. 피터가 그 콘크리트 수조로 옮겨진 후에 삶의 의지를 잃어버린 듯 했습니다. 그러더니 어느 순간부터 스스로 수면 위로 올라오는 행위를 하지 않는 겁니다. 그렇게 피터는 점점 호흡을 잃어가면서 결국 스스로 목숨을 포기해버렸죠.
인간의 실험에 이용당하고 또 강제로 약물을 주사당하고 끝내 비좁은 수조에 버려진 그 처지를 깨달은 걸까요? 게다가 유일하게 믿고 사랑했던 인간 마거릿과 이별하게 되면서 피터에게는 어쩌면 더 이상 살아갈 이유를 찾지 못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 돌고래가 인간과 대화를 했다는 것도 놀랍지만 사실 이 스토리에서 정말 충격적인 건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믿기 어려운 이야기였습니다. 물론 누군가는 돌고래의 죽음이 자살이 아니라 그저 우연 아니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돌고래가 의식적으로 수면 위로 올라오지 않았다라는 건 명백한 부분이죠. 동물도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냐고요? 제가 사실 궁금증이 좀 들어서 몇 가지 사례를 더 알아봤는데요. 2019년 남아프리카에서 한 작업을 하던 사진 작가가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다리를 부상당한 영양이 그늘에서 쉬고 있는 사자에게 자발적으로 다가가고 있었어요. 잠시 후에 영양은 별다른 저항 없이 사자에게 잡아먹혔습니다. 어쩌면 이 영양은 내가 이 다친 다리로 더 이상 살아가는 게 불가능하다라는 걸 깨달았고 삶을 포기한 듯 보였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2011년에 중국에 있는 한 곰 공장에서 어미곰이 탈출하는 사건이 있었어요. 근데 보니까 새끼곰이 여전히 쇠사슬에 묶여서 이 쓸개즙을 채취당하고 있었죠. 어미곰이 새끼곰을 데려가려고 했지만 도무지 쇠사슬이 끊어지지 않았는데요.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어미곰이 새끼곰을 끌어안고 질식시켜서 죽여요. 그리고 스스로는 벽에 머리를 부딪혀 죽음을 맞이합니다. 정말 이야기 드리기도 굉장히 힘든 스토리들인데요. 여러분, 동물 중에서도 특히 사회화가 잘 되어 있는 이 고래는 집단 자살 행위가 있다는 것이 유명하죠. 스트랜딩이라고 불리는데 이 고래들이 집단으로 해안가로 밀려온 후에 바다로 돌아가지 않고 그대로 죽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2020년 호주 해안가에서 고래 90마리가 난데없이 목숨을 끊는 일이 벌어지기도 했고요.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지구온난화 또 해양 오염 등으로 고래들이 집단 자살을 한 것 같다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시 피터의 이야기로 돌아와서요. 마거릿은 최근 BBC 한 다큐멘터리를 통해 피터와의 추억을 회상했습니다. 50년 만에 직접 자신의 입장을 밝힌 거예요.
마거릿에 따르면 그녀가 물에 발을 담그고 앉아있으면 돌고래 피터가 어느 순간 다가와서 한참 동안 자신을 바라봤다고 합니다. 둘 사이에 아주 끈끈한 교감이 있었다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이죠. 하지만 일각에서는 마거릿 당신도 역시 실험에 참가한 것 자체가 동물학대 아니냐라고 부정적인 시선이 분명 존재했습니다. 이 둘이 프로젝트를 통해 만난 건 사실이죠. 하지만 마거릿은 적어도 피터에게 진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현재 그녀는 피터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담아서 함께 지냈던 dolphin house를 매입했고 거기서 여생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의문 한 가지가 들었어요. 과연 피터는 정말 인간의 언어를 이해하고 의사소통을 할 수 있었던 걸까요? 사실 이 부분도 논란이 많죠. 그도 그럴 게 돌고래에는 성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돌고래가 내는 소리는요, 단지 숨구멍을 여닫는 그 소리에 불과하다고 해요. 자, 그 말인즉슨 피터는 그동안 이 숨구멍을 여닫으면서 억지로 소리를 낸 겁니다. 그 행위가 인간의 말을 이해한 거라고 보긴 어렵지 않을까요? 언어의 학습이 아닌 단순한 소리 모방이었다라고 해석되는 게 타당하겠죠. 마지막으로 릴리 박사는 결국 자신의 실험이 실패했다는 걸 인정했고요. 이걸 계기로 가치관을 완전히 바꾸게 돼요. 1980년대에 들어서는 동물 실험, 특히 돌고래의 전시와 공연을 열성적으로 반대하는 인물로 다시 태어났다고 하죠. 많은 사람들은 이 사건을 인간과 돌고래의 러브스토리 정도로만 소비합니다. 하지만 그걸 넘어서 인간이 동물을 대하는 근본적인 태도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하죠. 여러분, 동물도 인간 못지않은 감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죽고 싶을 만큼의 고통을 느낀다라는 걸 뼈저리게 알려주고 있는 오늘 사건. 릴리 박사의 실험은요, 지금까지도 절대 행해지지 말았어야 할 최악의 실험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